안녕하세요, 세력입니다. 2024년 5월 17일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가격 상승에 따른 알트코인 가격 상승에 대한 제가 생각하는 투자자로서 어떤 식으로 알트코인이 가격이 올라가는가, 그리고 우리가 이 시장에 있으면서 알트코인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는 언제까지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려보고, 이 비트코인 사이클이 4년에 한 번씩 상승장이 오고 있는데, 사실 4년에 한 번씩 무조건 상승장이 온다고 하면은 사실 그거는 뭐 그럼 4년에 한 번씩만 투자를 하면 무조건 수익을 내는 건데, 이 자산에 투자라는 게 이렇게 쉬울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언제부터 그게 사라질 수 있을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지금은 사무실인데 사무실 출근하는 길에 예전 회사를 다녔던 부장님을 만났어요. 저를 굉장히 잘 챙겨주셨던 분인데, 그래서 지나가다가 보여서 제가 먼저 인사드리고 대화를 좀 나눴는데, 그 부장님께서 저한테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20년도에 제가 했던 두 가지 이야기가 기억난다. 그래서 어떤 게 기억나세요? 하니까 첫 번째로 비트코인 사라. 두 번째로는 금리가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거든요. 그때 당시에 이제 그 부장님이 저한테 너 경제학과 나온 거 맞냐? 너 진짜로 <laughs> 지금 같은 상황에서 어떻게 금리가 올라간다는 얘기를 할 수가 있냐? 다 초저금리 시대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뭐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때가 생각이 나요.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 금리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할 수 있었던 거는 비트코인 4년 사이클처럼 금리라는 것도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있고 하락이 있으면은 또 상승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시장이 좋지 않지만 이 시장이 성장한다라고 하면은 하락이 있으면 상승이 있는 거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힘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 방송을 좀 시작을 해보면은 지금 비트코인 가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고점을 형성하는, 사이클마다 고점을 형성하는 이 부분을 점선으로 이으면은 처음에는 기울기가 굉장히 가파라요. 네, 가파르죠. 자, 그리고 그 다음 이으면 이렇게 좀 누웠어요.
그 다음으로 가면 더 누워요. 자, 그러면 다음 사이클 고점도 요 근방에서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더 누울 겁니다. 이런 식으로 포물선을 그리면서 나아가게 되고, 향후에는 비트코인 가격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면서 변동성이 거의 없는, 저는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될 거라고 강력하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제 금이라는 자산을 보면은요, 금 같은 경우에도 자산 그 등락이 아주 크진 않거든요. 그런 식으로 우상향을 하되 크게 크게 변화하지 않을 거다라는 게 제 오랜 주장이었습니다. 자, 근데 그럼 이런 과정에서 알트코인들은 그러면 어떤 기회를 노릴 수가 있는가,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는데, 자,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dominance, 시장 지배력이 비트코인 지배력이 쭉 빠지는 이러한 상황이 되면은 알트코인 불장이 온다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왜 하필 시장 지배력, 이 비트코인의 시장 지배력이 떨어질 때 왜 알트코인이 내려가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자, BTC로 수많은 자금들, 기관과 알트머니들, 약간 기관 자금은 비트머니가 많은데, 자, 비트머니라면은 알트머니로 전환이 되지 않는 그런 머니를 이야기를 하는 거고, 자, 개인들, 특히 이제 뭐 우리나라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알트코인 좋아하죠. 개인들은 비트머니에서도 알트머니로 전환이 되기도 하고, 기존에 이 시장에서 오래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아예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투자를 아예 안 하시고 알트코인만 투자를 하겠다, alt maxi 분들도 계시죠. 또 이런 개인 자금들은 알트코인으로 자금이 많이 흘러가는데, 결국에는 이 BTC로 몰린 자금들이 낙수 효과라고 하죠. 낙수 효과를 통해서 알트코인, 이 알트코인들한테서 이렇게 여러 가지 알트코인으로 가격이 뿌려지면서 순환매 장세, 뭐 예를 들어 AI라 치면은 AI의 자금이 올라가면, 그 자금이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AI에 있는 알트코인 여러 가지들의 자금이 쏠리면서 펌핑이 일어나는 거고, 뭐 디파이면 디파이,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그렇게 이제 펌핑이 일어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의 메커니즘인데, 그러면 이런 식의 메커니즘이 맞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럼 알트코인 불장은 언제까지 올 수 있는가, 알트코인 수익을 언제까지 낼 수 있는가를 생각해 보면은요, 자, 이게 비트코인 우상향 차트, 평균 차트라고 보면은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볼게요. 초반에는 가파르게 상승을 하죠. 가파르게 상승을 하는데 떨어질 때도 가파르게 떨어집니다. 다음에는 좀 더 이렇게 길게 길게 이렇게 상승을 하고 이런 식으로 느슨하게 이렇게 뭐 제가 원하는 그림이 안 나와가지고 다시 좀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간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가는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알아야 되는 부분이 투기적인 돈이 많이 들어올수록 알트코인으로 자금이 많이 흐른다는 거예요. 이게 이 알트코인 상승에 굉장히 큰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투기적인 버블이라고 제가 정의를 내려볼게요. 투기적 버블이라는 거는 실제 가치가 아니라 주로 투자자의 비이성적 과열에 의해 일시적으로 가격이 상승하고 유지되는 현상을 의미한다. 이로써 가격은 이른바 펀더멘탈과 크게 요리되는 행태를 보인다. 로버트 실러라는 노벨 경제학 상을 받은 분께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분은 금융시장, 뭐 행동경제학, 거시경제학, 부동산 이러한 부분들에서 굉장히 연구를 오래 하셨고 2000년도에는 닷컴 버블을 예측했고 세계적으로 가장 영향력 있는 경제학자 중에 한 명이라고 하시는데, 이분은 이 투기적 버블에 대해서 아까 비이성적 과열을 그런 식으로 표현을 했거든요. 저는 알트코인 상승이 이 비이성적 과열이라는 부분이 심해질수록 알트코인이 많이 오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 변동성이 높은 시점에요. 높은 시점에는 버블이 더 많이 낍니다. 예를 들면은 보통 시장에서 수요라는 게 수요라는 것과 공급이라는 것은 수요는 이제 사려는 사람들이고 공급이라는 거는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 치면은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시장 가격이라는 것, 이 시장 가격이라는 게 생기고 시장 균형을 이루면서 가격이라는 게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경제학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면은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면은 수요는 사실 떨어져야 돼요. 자, 당연하죠. 왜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 뭐 마트에서 장을 보는데 예를 들어 바나나를 사요. 바나나 한 개가 만약에 1,000원인데 바나나 가격이 갑자기 막 3,000원이 됐어요. 그럼 우리가 바나나를 사고 싶나요? 안 사고 싶죠. 가격이 3배나 올랐는데. 근데 이 코인 시장에서 이런 자산 시장의 버블은 굉장히 사람들이 비이성적 과열이 일어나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면은 수요가 떨어져야 되는데 이상하게 가격이 오르면 수요가 늘어나요. 가격이 오를수록 수요가 늘어나서 과열된 수요로 인해서 늘어난 가격이 비이성적 과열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버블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사이클에서의 버블은 요만큼이다 라고 보면은요, 하락할 때도 요만큼의 버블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기 너무 쉽죠, 설명이. 그러면은 두 번째 사이클에서의 버블은 어떻게 될까요? 자, 두 번째 사이클에서의 버블은 첫 번째 사이클의 버블보다 조금 작아집니다. 왜냐? 변동성이 줄어들었고 비이성적 과열이라는 측면이 줄어들었기 때문이에요. 자, 하락할 때도 비이성적 과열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 거품이라는 것, 초저평가 영역으로 가는 것도 줄어들고 초고평가 영역으로 가는 것도 줄어들었어요. 자, 그러면은 그 다음 사이클은 어떻게 될까요? 자, 더 줄어들어요. 자, 그러면 이게 반복되다 보면 이게 예를 들어 14년이고 이게 17년도고 이게 21년도라고 쳐볼게요. 자, 그러면은 24년도를 여기 자그마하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게 21년도에 있었던, 이게 21년도에 있었던 버블이라고 한다면은 24년도, 25년도에 있을 버블의 크기는 요거보다 더 작은 요 정도의 형태가 될 거란 말이에요. 요 정도의 형태. 자, 그러면 그 다음 사이클은요? 자, 그 다음 25년도 사이클은 이랬어요. 그러면 28년, 29년도 사이클은 어떨까요? 더 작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더 작아진 비이성적 과열을 통해서 이 자금이 알트코인, 펀더멘탈과 상관없이 모든 알트코인의 가격을 끌어올리는 원동력이자 힘이 되는 것인데, 이러한 크기가 25년도에 비해서 29년도가 작아질 것이기 때문에 알트코인 투자를 통한 무분별한 가격 상승을 볼 수 있는 시기는 비트코인이라는 자산이 비이성적 과열을 불러낼 만큼 변동성이 일어나지 않는 시점이 오면은 더 이상 알트코인으로 무분별한 수익을 낼 수 없다라는 것이고요. 그런 시대가 도래를 하면은 알트코인의 펀더멘탈이 중요한 시점이 오게 될 것이다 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은 알트코인들, 예를 들면 뭐 노드면은 노드 프로젝트 한다라고 하면은 다들 막 노드 사고, 뭐 ICO 한다 하면 ICO 하고, NFT 한다 하면 NFT 하고, 그런 비이성적 과열을 통한 투자 행위가 이 시장에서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이 비트코인 변동성이 줄어들면서 사라지게 되면서 이 시장의 건전성과 이 시장의 미래가 그려질 것이다. 저는 이 자산시장에 대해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투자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이 가상자산과 비트코인의 미래를 생각해 봄에 있어서 좋은 인사이트가 되셨길 바라겠고요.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고 함께 이 영상을 보고 고민해보고 토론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랑도 함께 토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